자, ladder 3연승 하기 전에 손 좀 풀기 위해서 그냥 일단은 할게요. 상대 니 tier가 뭐? 오케이. 상대 S요. S. 상대 S 테란입니다. 초고수 테란. 자, 테란이거든요. 자, 근데 솔직히 그 저그나 뭐 저그, 스타나 저그 뭐 이렇게 강의를 한다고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눈높이가 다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눈높이에 맞춰서 솔직히 그 알려드려야 될지 굉장히 좀 어려워요. 사실은 이 스타는 내가 봤을 때 그런 게 좀 어려워. 그 수준에 맞게 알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뭐 거의 대부분 뭐 거의 뭐 저 밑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실력은 뭐 게임 보는 거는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플레이 하는 거는 그죠? 거의 뭐 한 1500? 한 1700, 1700 정도잖아. 1500에서 1700. 그지? B 근처면 몇 점이야? B 근처가 몇 점이지? 한 1700, 800인가? 그러니까 거기 그 눈높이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일단은 3연승은 이 아이디로 3연승 일단 최대한 해가지고 미션을 클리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디를 바꿔서 새로운 아이디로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맞게 이런 쓸데없는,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가스러쉬 이런 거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테란 하시는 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그리고 저글링은 자 18, 인구수 18인데 인구수 18에 저글링 4개, 이게 정석이에요. one barrack 더블 상대로. 아시겠죠? 이게 정석입니다. 그리고 저글링으로 SCV 잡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 마리 붙여놓고 나머지 저글링으로 무빙해서 상대가 어디로 갈지 예측을 한 다음에 그곳에 가서 대기 탔다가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한 대 한 대 때려주는 게 굉장히 큽니다. 아, 왜 이렇게 마우스가 안 움직이냐. 아, 하긴 뭐 내가 게임을 안 했으니까, 그지? 네, 게임 안 하다가 하니 할라 그러니까 임마 마우스가 안 움직이지, 자식아. 자, 벙커 받고 있죠? 여기서 저그의 판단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저글링을 뽑는다든지 아니면 드론을 뽑는다든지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됩니다. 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드론을 뽑겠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벙커를 박는 거는 굉장히 타이밍이 빨라요. 벙커는 언제 박아야 되냐? 벙커는 언제 박아야 되냐? 바로 저그가 저글링이 발업이 될 때쯤 박아야 돼요. 아직 멀었죠. 지금 보시면은 저글링 발업 아직 멀었죠. 좀 남았죠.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빨리 박은 거죠. 지금. 그죠? 그러면 저건 그냥 드론만 째면 돼요. 저글링 더 찍을 필요가 없어. 왜냐? 벙커 박으면은 못 나와. 자, 이제 바로 되죠. 3, 2, 1. 바로 됐죠? 돌아오려면 한 20게임 해야 될 코스인데. 야, 손가락이 안 움직인다, 야. 어쩌면 좋냐. 지금 부산에 눈 온다고? 진짜. 진짜가. 눈 오는 거 싫어가. 그럼 경상도에 다 눈 오겠네? 어쩐지 손이 너무 시렵더라. 어쩐지 춥더라고, 보니까.
아, 누나요? 어쩐지. 아이, 뭐하노? 그렇지. 야, 움직임 좋다, 야. 야, 이게 비가. 야, 잘하네. 야, 이 정도면 잘하지. 움직임 좋지. 해봐라. 해봐라. 해봐. 자신감 있게 해봐. 어? 해봐. 자신감 있게 해봐. 자신감 있게. 아, 동동 누나 어서오세요. 해봐라. 해봐, 해봐, 해봐. 자신감 있게 해봐. 다시 해봐. 해봐. 추가했네, 병력을. 오, 좋다. 야, 좋다. 이거는 5시로 달리는 게 아니라 7시로 달렸겠죠. 그렇죠. 왜냐? 앞마당으로 오면 왜냐면 못 끝내니까. 근데 이렇게 달리면은 뮤탈에 많이 쓸려. 왜냐면은 피 먹고 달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굉장히 안 좋아. 결국에 병력이 다 먹히거든. 오, 야, 야! 야, 메딕 다 어디 갔노? 아, 이거 손이 너무 안 움직인다. 야, 이게 B가. B도 잘하네요. 빌드가 그래도 짜임새가 있네. 내가 저번에 말했죠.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어중간하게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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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냥 one barrack 더블 하라고.
잘하네. 잘하네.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여러분들 이 정도 합니까?